자, 이거를 풀 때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가 수직선 전체의 범위로 놓고 해결하는 거야. 그럼 얘는 이 제곱하고 얘하고 없어지면서 절대값 쓰는 거하고 똑같아, 이렇게. 절대값. 응? 그러니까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와 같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 0이 되는 값을 찾아요. 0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3. 여기는 1. 그죠? 이렇게. 0이 되는 값. 첫 번째 범위, 두 번째 범위, 세 번째 범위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그럼 첫 번째 범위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. 응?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. 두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항상 크다 쪽에다가 같다를 붙여요. 그 다음에 1보다 작을 때. 왜냐하면 여기는 부등호가 안 변하니까 그런 거야. 안 변해. 안 바뀌어. 절대값 나와도. 세 번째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. 그래서 이렇게 크다 쪽에다가 는을 붙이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4라고 생각하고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봐야겠죠. 그치? 그게 음수야. 그치? 나올 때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. 뒤에 마이너스 2. 너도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. 전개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. 어? 마이너스 x 지워지네? 여기는 몇 나와요? 마이너스 1. 여기 마이너스 3. 같아, 달라? 달라. 그죠? 달리면 이 범위가 해당이 안 돼요. 만약에 값이 같았어. 그럼 답이 얘가 답이 되는 거야. 아, 같았으면. 그죠? 근데 다 아니야, 이러면. 두 번째, 마이너스 3하고 1 사이일 때. 그러면 x가 가장 대입하기 쉬운 거 0. 얘는 음수죠. 0 빼기 1이니까. 음수일 때는 어떻게 나와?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. 뒤에 마이너스 2는 양수야? 그대로 나와요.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온다. 자, x는 x끼리 넘기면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1 넘어가면 플러스 1이니까 4가 되고 x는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1은 이 사이에 있어요? 있죠. 답이 되겠어요. 근데 풀었는데 만약에 이 사이에 답이 없어? 답이 아니라는 얘기죠. 그죠? 그 다음 3번 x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2를 대입해. 2. 양수, 양수. 그죠? 그대로 나와. 절대값 x-1 뒤에 마이너스 2는 x 플러스 3.
여기다가 또 어떤 친구는 2라고 하니까 2 대입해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이 범위로 주어졌기 때문에 숫자를 넣는 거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아보려고 넣은 거예요. 응? 자, 이것도 지워지네. 그죠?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, 한 3, 마이너스 3은 3. 다르죠? 얘도 해가 아니다. 답은 그럼 뭐야? 마이너스 2 하나뿐이 되겠어요. 이렇게. X는 마이너스 2. 그죠? 자, 이렇게 해서 문제 나머지 풀고.